안녕하세요, 뉸땅입니다. 오늘 비가 오고 있는데 싼타페 하이브리드에서 만족할 만한 옵션들을 얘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around view인데요. 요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띄워놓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항상 띄워놓을 수 있다 보니까 싼타페가 작은 차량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차폭감을 익힐 때 초보자들은 굉장히 유용하고, 혹시나 내가 상대방 운전 연습시켜 줄 때 옆에서 혹시나 하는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달리는데도 옆에 계속 이렇게 모델링 되고 있죠. 이런 게 진짜 굉장한 장점이고 밤에도 잘 보여요. 그 다음은 보스 스피커인데요. 이전에 현대 기아에서 사용하던 보스 스피커 여덟 개짜리 들어있는 보스 스피커 있죠. 걔네들은 음질이 솔직히 만족스러운지 잘 몰랐어요. 근데 해당 모델 요렇게 다 생겼더라고요. 알맹이들이. 여기 열네 개일 거예요 아마 스피커 알맹이가. 요걸로 바뀐 뒤로부터는 꽤나 만족스러운 음질을 들려주고 있어요. 빵빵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스 센터 포인트라고도 있는데 얘를 키면 약간 공연장에서 들려주는 것처럼 좀 더 풍부하게 들려주더라고요. 그래서 만족했다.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에이치유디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하죠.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눈 앞에 카메라를 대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이면 바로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바로 보이죠. 이렇게 보이는데 문제는 이런 싼타페 같은 에스유브이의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계기판이 눈높이보다 굉장히 아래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를 보려면 항상 이렇게 고개를 숙여줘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요게 있음으로써 걔를 볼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만족스러웠다. 그리고 정보도 굉장히 많이 표기해주고요. 뭐 속도랑 차선, 내비게이션에서 언제 좌회전하고 지금 속도가 몇 킬로고 제한 속도가 몇이고 차선 지금 유지장치 잘 작동하고 있는지 요것만 보면 되거든요. 선명도도 충분히 좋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surround view를 선택을 하면은 후측방 모니터라고 하죠. 여기 나오는데 솔직히 요거 잘 볼 일은 없지만 간혹 가다가 옆에 볼 일이 있거든요. 그럴 때 또 없으면 또 심심하다. 있어서 나쁠 건 없다. 그 다음으로 측방 주차 거리 감지인데요. 제가 만약에 후진을 하거나 근처에 뭐가 있으면은 요렇게 삼백육십 도로 알려줍니다. Around view를 봐도 되지만 항상 이 화면을 볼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요거를 통해서 옆에 뭐가 있는지 볼 수 있고, 요렇게 약간 초음파 센서처럼 이렇게 모양 그려주거든요. 그래서 뭐가 있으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 옵션도 이제 초보 운전이 운전하시면 꽤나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다. 다음으로는 원격 주차 보조인데요. 솔직히 앞뒤로 밖에 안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쓸모가 없을 수 있지만, 지금 요런 주차장 있죠. 여기가 지금 강남에 있는 주차장인데 요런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좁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 옆에 에스컬레이드가 주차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옆에 주차 공간이 요거밖에 안 남아요. 이거를 어떻게 주차할 수 있을까 할 때 제가 저번에 되게 유용하게 썼거든요. 원격 전후진 안내 해서 얘를 가지고 하차를 하고 요 버튼을 누르면은 앞뒤로 가요. 그래서 일자로 맞추고 뒤로 이렇게 보내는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유용했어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에르고 모션 시트인데요. 버튼을 꾹 누르면은 바로 요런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이게 생각보다 유용하고 요걸로 옆 사이드를 쪼고 펼치고 쪼고 펼치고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기능 너무 유용하게 잘 썼고요. 편하더라고요. 옆에를 꽉 조여주는 게 생각보다 되게 좋았어요. 조수석도 에르고 모션 시트급까지는 아니지만 lumbar support가 빠진 게 조금 의아하지만 요 밑에 요 친구가 있거든요. 요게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눕힐 수 있다. 요렇게. 네. 음, 요렇게. 마지막으로 제 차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위치인데요. 저는 검은색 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보통 검은색 휠을 하려면은 옵션을 추가로 주고 되게 비싸게 해야 되는 게 많은데 이 친구는 무료로 다 해줍니다. 요런 거 마음에 들고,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실내도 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되네. 그리고 얘를 선택하면은 실내도 다 블랙으로 바뀌고 얘도 투톤 가죽 핸들도 안 되고 뭐 어쨌든 조금 아쉽습니다.